ROE 함정과 진짜 투자 원칙. 오프닝 숫자에 속지 마라. 여러분, 주식 투자하실 때 ROE 보시죠? 자기자본이익률. 이 숫자 높으면 무조건 좋은 회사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그런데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는 이렇게 말합니다. 높은 알오이에 현혹되는 순간 당신은 이미 함정에 빠진 것이라고요. 오늘은 이 두 전설적인 투자자가 직접 알려준 알오이의 진실과 진짜 돈 버는 기업을 찾는 법을 여러분께 공유하려고 합니다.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투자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챕터 일. 알오이가 거짓말하는 세 가지 방법. 자, 먼저 높은 알오이가 어떻게 우리를 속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부채라는 마술입니다. 알오이는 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값이죠. 그런데 기업이 빚을 엄청나게 끌어다 쓰면 어떻게 될까요? 자기자본은 그대로인데 빚으로 벌어들인 이익이 순이익에 더해지면서 알오이가 확 올라갑니다. 찰리 멍거는 이런 상황을 보고 뭐라고 했을까요? 엔지니어들은 안전마진을 엄청나게 고려하는데 금융계 사람들은 그냥 거품이 커지고 커지고 또 커지도록 내버려 둔다. 경기 좋을 땐 문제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위기가 오면요? 그 빚이 회사를 무너뜨리는 족쇄가 됩니다. 모래 위에 진 성이죠. 두 번째, 회계 장난입니다. 버핏이 특히 경고한 부분인데요. 이비아이티디에이 같은 지표 보신 적 있으시죠? 이자, 세금, 감가상각비 빼기 전이익. 그런데 버핏은 이걸 특히 해로운 관행이라고 불렀습니다. 왜냐고요? 감가상각비를 비현금 비용이라고 무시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공장 기계 사려고 이미 현금 나간 거잖아요. 그걸 없는 것처럼 꾸미는 건 사업의 현실을 외면하는 겁니다. 버핏은 이렇게 경고합니다. 부엌의 바퀴벌레는 좀처럼 한 마리만 있지 않다. 하나의 회계 속임수는 더 큰 문제들을 암시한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, 근본적으로 망한 사업입니다. 아무리 뛰어난 선장이 배를 몰아도 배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가라앉습니다. 버핏은 이걸 이렇게 표현했어요. 물이 새는 배에 타고 있다는 걸 알면 새는 곳을 막는 것보다 배를 바꾸는 게 낫다. 실제로 버핏이 처음 인수한 버크셔 해서웨이가 바로 섬유 회사였습니다. 아무리 노력해도 사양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이길 수 없었죠. 결국 보험업으로 갈아타면서 지금의 버크셔가 만들어진 겁니다. 챕터 이. 진짜 좋은 기업을 찾는 법. 그럼 ROE 말고 뭘 봐야 할까요? 버크셔 해서웨이가 수십 년간 증명해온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경제적 해자입니다. 해자가 뭐냐고요? 성 주변의 깊은 물길이죠. 경쟁자들이 함부로 쳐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방어벽입니다. 시즈 캔디 얘기 해볼까요? 버핏이 투자한 초콜릿 회사인데요. 이 회사의 해자는 바로 브랜드였습니다. 사람들 머릿속에 박힌 그 이름 때문에 회사는 마음대로 가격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코카콜라도 마찬가지죠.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는다 해도 코카콜라 같은 브랜드를 하루아침에 만들 수 없습니다. 이게 진짜 경쟁력입니다. 두 번째, 이익의 질입니다. 멍거가 들려준 이야기가 있습니다. 두 개의 사업이 있는데 둘 다 연 십이 퍼센트 수익을 냅니다. 첫 번째 사업은 일 년에 한 번 사십만 달러를 투자하면 오만 달러가 나옵니다. 십이 퍼센트 수익이죠. 두 번째 사업은 일억 달러를 투자하면 천이백만 달러가 나옵니다.
역시 십이 퍼센트입니다. 어느 게 더 나을까요? 당연히 두 번째죠. 규모가 크니까 복리로 불어나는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. 버핏은 여기서 한 발 더 나갑니다. 주주이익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어요. 순이익에서 시작해서 감가상각비 같은 비현금 비용은 다시 더하고요. 그 다음 진짜 중요한 게 나옵니다. 사업을 유지하려고 반드시 써야 하는 돈, 자본 지출이랑 운전 자본을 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장부상 이익이 아니라 진짜 주주한테 돌아올 수 있는 현금이 보입니다. 이게 진짜 이익의 질이에요. 세 번째, 경영진입니다. 아무리 좋은 회사도 선장이 엉망이면 망합니다. 버핏은 이렇게 말했죠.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들과만 일한다. 주주를 진짜 파트너로 대하는 경영진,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게 아니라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경영진, 이런 사람들이 이끄는 회사에 투자해야 합니다. 챕터 삼. 가격, 모든 걸 결정하는 마지막 열쇠. 자, 이제 완벽한 회사를 찾았다고 칩시다. 해자도 깊고 이익의 질도 좋고 경영진도 훌륭합니다. 그런데 너무 비싸게 사면요? 망합니다. 버핏의 스승 벤저민 그레이엄은 투자의 비결을 딱 세 단어로 요약했습니다. 안전마진 margin of safety. 내재 가치가 백인데 육십에 산다. 사십이 안전마진입니다. 이 여유 공간이 당신을 실수와 불운으로부터 지켜줍니다. 그레이엄은 미스터 마켓이라는 재미있는 비유를 했어요. 시장을 조울증 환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어떤 날은 너무 행복해서 당신 주식을 터무니없이 비싸게 사겠다고 합니다. 또 어떤 날은 우울해서 헐값에 팔아치우려고 하죠. 똑똑한 투자자는 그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가 우울할 때 좋은 회사를 싸게 사는 기회로 삼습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뭘 하냐고요? 높은 ROE 보고 흥분해서 미스터 마켓이 광적으로 기뻐할 때 비싸게 삽니다. 그리고 손해를 봅니다. 버핏의 말을 기억하세요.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. 클로징. 진짜 투자자로 거듭나기. 정리해볼까요? 알오이는 시작점일 뿐입니다. 그 뒤에 숨은 진실을 봐야 해요. 부채는 없는지, 회계 장난은 없는지, 사업 자체가 망해가는 건 아닌지 확인하세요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들을 보세요. 경제적 해자가 있나요? 이익의 질은 어떤가요? 경영진을 믿을 수 있나요? 마지막으로 가격을 보세요. 아무리 좋은 회사도 너무 비싸면 나쁜 투자입니다. 다음에 높은 알오이를 가진 회사를 발견하면 한 걸음 물러서서 물어보세요. 이 회사의 해자는 뭐지? 이익의 질은 어때? 경영진은 믿을만해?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지금 이 가격은 합리적이야? 이 질문들에 스스로 답을 찾는 과정, 그게 바로 평범한 투자자에서 현명한 투자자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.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안목을 기르고 시장의 변덕을 이용할 줄 아는 인내심을 가지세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투자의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